아이고, 어머, 어머. 아하. 안 돼. 너 밥을 어떻게 줘, 밀키야. 보통 그거 뭐 해 드세요?
남편들은 몰라. 톰과제리에서 맨날 훔쳐먹는 그 치즈.
응, 응, 그 치즈.
어.
응. 여기서 샀잖아.
나와라 꼰대 나와라.
오늘은 트레이더스입니다. 트레이더스가 점점 소비자의 니즈를 알아차리고 새로운 신상품을 꾸준히 입고시키고 있습니다. 요즘 카스코는 눈에 띌 만한 신상품이 없거든요. 트레이더스 일 잘하고 있습니다.
야매주부.
양배추, 눈꽃 양배추. 내가 양배추를 먹으려고 맨날 한 통을 사잖아. 쓰는 것도 힘들고 쓰는 채칼도 샀어. 그래도 그렇게 안 돼. 그분들처럼 잘 안 돼.
무슨 양배추요? 눈꽃 양배추. 정말 눈꽃같이 소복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의 좋은 점은 슈퍼푸드이기도 하지만은 이게 잘 안 변하더라고.
신선도를 위해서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 돈가스 집에 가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앞으로 집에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눈꽃 양배추로 품위 있는 식탁을 만들어 보시죠. 남편들은 몰라.
여보, 당신이 이렇게 얇게 썬 거야?
그럼요.
아유, 에이아이 목소리 어색해 어색해. 가격도 쌉니다. 팔백 그램에 사천구백팔십 원. 트레이더스의 후토마키 드셔보셨나요? 후토마키 먹으러 일본 가신다는 분도 봤는데 후토마키는 일반적인 김밥보다 두껍게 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밥보다는 고급 재료를 사용합니다. 물론 식당마다 다양한 재료를 넣기는 하지만 주로 생선회가 들어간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트레이더스의 후토마키는 광어와 다랑어 참치가 들어있습니다. 참치 초밥도 함께 들어있고요. 고르는 방법도 따로 있다고 하네요.
어떤 거 골라야 돼요?
아유, 옥수수가 들어갔네.
그러니까 하얀 게 너무 많아, 하얀 게 너무 많으면 질기다고.
옥수수가 들어갔네. 옥수수.
어우, 냄새.
어우, 향은 되게 좋은데?
이 냄새는 엄청 좋은데요? 난 근데 한 입은 못 먹지, 이거 다.
한 입에 왜 못 먹어? 인양반 봐봐. 아니, 이 사람들이 먹여놨더니 말을 안 하네.
맛있지 뭐.
음, 맛있다.
양이 엄청 많습니다. 후토마키 초밥 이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트레이더스에만 오셔야지만 구매 가능한 설원버섯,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특허낸 상품입니다.
고기 코너도 아닌데 고기 냄새가 저의 발길을 잡았습니다. 이런 모양의 버섯 보셨죠? 엄청 크고 맛은 없어 보이는데 고기 식감이 느껴집니다. 곰발바닥처럼 생겼죠? 오일에 구워 먹어도 좋고요. 저희는 버터로 구워봤습니다. 쫄깃함과 버섯향이 참 좋습니다. 굳이 밥 반찬으로 먹지 않아도 출출할 때 구워 먹어도 좋을 듯합니다. 이 버섯 정말 맛있는데요.
여러분들 눈에 띄면 무조건 구매 한번 해보시죠. 이름이 설원버섯이라고 합니다. 잠깐! 이게 뭐냐고 물으시는 분 계실 것 같아서요. 이거 여러 번 추천해드렸죠. Everything Bagel. 모든 음식을 고소하게 만들어주는 양념입니다. 카스코에도 있고 트레이더스에도 있는데요.
훨씬 싼데 깨가 많이 안 들어있어.
어떤 구독자님께서 트레이더스 제품이 내용물이 카스코보다 훨씬 좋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Everything Bagel은 주방에 꼭 있어야 할 우리들의 기본 양념입니다. 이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야매주부께서는 트레이더스에만 오면 늘 구매하는 채소가 있습니다. 카스코에는 없고 트레이더스에만 있는 채소 두 가지입니다.
키다리 파프리카입니다.
어린이 장난감처럼 생긴 파프리카입니다. 아삭한 식감에 비타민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을 잡는다는 진짜 좋은 채소인데요. 이름이 모양 그대로 키다리 파프리카입니다.
일반 파프리카보다 과일에 거의 가깝다고 할까나. 그래서 그냥 딱 씹어 먹어도 좋을 만큼 너무 맛있어요.
두 번째 항상 구매하는 채소, 이 채소입니다. 유러피안 채소 꽃다발입니다. 엄청 싱싱해 보이죠?
꽃다발이야.
그런데 밭에서 뿌리채 뽑아 온 건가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뉴질랜드산 black peat moss에서 키운 피트 모스는 습지나 늪지에서 식물이 썩지 않게 하는 이끼류인데요. 이 뿌리가 수분 유지력을 아주 오래가게 하는 유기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날그날 필요한 양만 뜯어서 사용하고 냉장고에 넣어두면 오랫동안 시들지 않고 늘 싱싱한 채소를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가지 채소를 먹을 수 있고요. 여기 꽃다발이라고 써 있다고 해서 남자분들 아내 생일날 이거 사다 주시면 어떻게 되시는지 아시죠?
이혼해!
가격도 쌉니다. 네 가지 채소가 들어있고요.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야매주부.
오성급 호텔 미슐랭 식당 일 등석 기내식에 공급되는 고급 버터래.
저는 이 버터가 정말 궁금했습니다. 분명 영국기가 그려져 있는데 버터 이름은 네덜란드 팜 버터라고 쓰여 있습니다. 네덜란드 스타일의 버터일까요? 자세히 보니 L자가 빠진 네더랜드 팜 버터입니다. 아랫마을 농장 버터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버터는 각각 낱개 포장이 되어 있고요. 버터 내용물은 열어보자마자 알 수 있었습니다. 노란색 버터. 노란색의 버터는 목초를 먹여 키운 소에서 짠 우유로 만들었다고 알려드렸죠. 최고급 버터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카스코에서도 이와 같은 이름의 다른 패키지를 봤던 기억이 갑자기 나서 지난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같은 회사 맞죠? 트레이더스와 카스코 납품 패키지가 달랐던 겁니다. 카스코는 십 그램짜리가 백 개가 들어있고요. 트레이더스 제품은 십오 그램짜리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이 놀랍습니다. 총 그램수를 환산해보면 트레이더스는 삼백칠십오 그램이고요. 카스코는 일 킬로그램입니다. 가격을 비교해 보시죠. 트레이더스는 백 그램당 육천육백일 원이고요. 카스코는 백 그램당 오천 원입니다.
크림치즈 느끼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좋은 선택지입니다. 대파의 향과 베이컨 그리고 치즈가 잘 어울려서 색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치즈입니다. 이 치즈는 대한민국에서 만든 치즈이더라고요. 그렇겠죠. 대파를 넣었는데 오십 그램짜리 여덟 개가 들어있고요. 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가격도 맛도 괜찮습니다.
Marinated야.
첫째와 둘째가 자기들이 사고 싶은 치즈로 서로 싸움을 합니다. 이번에는 마리네이트 모짜렐라인데요.
알았어, 사, 사.
모짜렐라인데 marinated가 됐대, 여기 이렇게. 음, 짱 맛있겠다 이거.
그동안 일반적인 모짜렐라 심심하다고 느끼셨다면 이 상품 하나 드셔보시죠. 부드럽고 촉촉한 허브와 향신료를 가득 담은 마리네이트 fresh 모짜렐라입니다. 그냥 먹어도 풍성한 맛이 퍼집니다. 올리브 오일과 바질, 오레가노가 어우러져 한입 베어물 때마다 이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체펠라코사 나 요래 요래 요.
너 야매주부 알아?
우리 경주 가자 이거.
경주에서.
응.
경주 앞에서 팔잖아요.
응.
에이펙 개최지 경주는 십 원짜리 빵이 유명합니다. 그런데 십 원짜리 빵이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원래 십 원짜리 동전 모양의 저작권은 한국은행이 가지고 있죠. 한국은행이 빵 모양을 바꾸라고 했습니다.
아니, 국가가 소상공인 상대로. 그래서 대상공인이 이걸 만들게 됐나요? 어떻게 해서 십 원짜리 빵을 만들었습니다. 경주에 있는 빵 맛 그대로 경주식 십 원짜리 빵입니다. 모짜렐라가 진짜 듬뿍 들어있는 경주빵. 경주에서 먹던 기억 때문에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해왔습니다. 모짜렐라가 늘어지는 것이 대단하죠? 맛있냐고요? 사실 이런 음식은 맛보다는 아이들과 재미로 먹는 거죠 뭐. 아닌가? 노인네들이 재미로 먹는 건가? 이 안에 열 개가 들어있고요. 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돼지고기는 보리 먹인 암 돼지고기야. 보리를 먹였는데 일반적인 거는 대두나 옥수수를 먹이거든. 근데 요거는 지방이 빨리 녹아. 그리고 살도 약간 연한 핑크빛이고 요거는 어 고소한 맛이 있고 비린내가 안 난대. 보리를 먹이면은. 그리고 잡내가 안 나는 거지. 돼지 잡내가. 후숙 아보카도. 사실 일반적으로 그냥 아보카도를 사면 우리가 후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곧 먹는 날짜와 시간을 맞춰야 되는데 한꺼번에 사가지고 그걸 다 먹지 않는 한은 날짜 맞추기가 힘드니까 나는 사실 삼분의 일은 거의 뭐 먹는다고 봐야 돼. 근데 이 후숙은 이미 후숙이 돼서 나온 건데 그냥 냉장 보관하시면은 정말 이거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아주 싱싱한 그런 아보카도를 드실 수 있고, 요거를 하루에 한 개씩만 먹어도 일주일 안에 먹으면 전혀 버리는 거 한 개도 없어요. 잘만 사가시면은 정말 좋아요.
저희 집 냉장고에 항상 머무르고 있는 황금밥알입니다. 이름이 황금밥알이지만 중국식 볶음밥에 가까운 맛입니다. 불맛이 느껴지는 계란볶음밥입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매번 구매해야 하는 간편식 볶음밥인데요. 저희 집에는 꼭 이걸 넣어 먹습니다. 옥수수가 씹히는 식감이 볶음밥을 더 감칠맛 나게 합니다. 어린 아이부터 할머니까지 호불호가 없는 식품입니다. 일 점 사 킬로그램이고요. 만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And now the end is near,
요즘 러닝이 엄청 유행이죠.
and so I face
러닝은 심혈관 건강은 물론이고요. 치매 예방에 탁월한 도움이 된다고 하죠. 뛴다는 것 하나만으로 고지혈, 혈당, 신경세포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선수 형들은 아주 얇아.
응. 내가 산 게 너무 얇은 거야.
어. 러닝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뛰다가 다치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하고요. 그리고 러닝화를 잘못 신고 뛰다가 다쳐서 정형외과를 찾는 손님이 많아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러닝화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러닝용 메쉬 어퍼와 아마추어용 지지형 어퍼가 있습니다. 저도 모양이 예쁘고 비싸면 좋은 줄 알고 이걸 구매했다가 완전 실패한 사례입니다. 초보 러닝자는 발목을 잘 잡아주는 지지형 형태의 신발을 신어줘야 합니다. 저처럼 이러한 메쉬형 형태는 발목 부상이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음.
무조건 비싸고 좋고 유명한 거라고 사는 게 아니고 내가 뛰는 데 전문가냐 <laughs> 아니냐에 따라서 신발을 골라야 되더라고.
음. 그게 아니야. 어, 여기, 여기가, 여기가 너무 얇으면 그 뛰다가 흔들려서 접질릴 수 있거든.
응. 응.
그래서 이, 이 발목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각이 진 거를 신어야 돼요.
그렇지. 응. 응.
이런 형태의 상표는 생소하시죠? 온러닝이라는 제품인데요. 스위스가 본사이고요. 세계적인 러닝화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가격은 러닝화 명품답게 비싼 편이지만 전문 매장에 비하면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왕 러닝을 시작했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내둥 숨쉬기 운동만 하시다가 어느 날 필 받아서 이걸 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리겠습니다. 러닝의 진정한 모습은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요? 러닝화 비싼 거 사지 마시고요. 이런 러닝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보기 좋잖아요. 아야! 나 안 해! 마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을 망설이시나요? 그럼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시고요. 좋아요로 대신하시죠. 좋아요.
나와라 꼰대 나와라 야매주부 나와라 나오라면 나와줘야지.